세종호수공원 노동자들의 생존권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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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장하라!
세종호수공원 시설관리 근로자들이 공원이 아닌 길거리로 나섰습니다. 지난 1일 세종시로부터 20여 명이 근로계약 해지를 통보받았기 때문입니다. 내년 1월부터 호수중앙공원의 관리 주체가 세종시 공원관리사무소에서 시설공단으로 전환되는데 공단 측이 근로자들의 일방적인 고용 승계가 어렵다고 밝힌 겁니다. 최근 선발한 신입 직원 12명을 공원으로 배치하겠다고 밝히면서 업무 중복에 따른 예산 낭비를 막기 위해 불가피한 조치라는 게 공단의 설명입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 시설관리 인력과 중복해서 좀 이게 중복 채용을 하는 이런 문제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걸 더 수행하기 좀 어렵다는 판단을 좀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노동자들은 고용 승계 약속을 공단이 먼저 제시했다며 약속을 이행하라고 주장합니다. 지난 6월 세종시와 공단, 근로자 3자 협의 과정에서 공단이 사업을 인수받더라도 용역 근로자를 보호해주겠다고 약속했다는 겁니다. 신규 채용 과정에서도 기존 근로자들이 채용될 수 있도록 돕겠다고 해놓고 어떤 배려도 없었다는 겁니다.
시설공단에서 말을 바꿔서 약속을 이행하지 않는 데에 대해서 저희가 대응할 수 있는 거는 지금 투쟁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길거리로 나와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고요.
공단은 고용승계 약속은 없었다며 대신 최대 6개월의 근로연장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근로자들이 고용승계를 주장하며 대규모 집회 시위와 국회 기자회견까지 예고하는 등 진실 공방으로 이어지고 있어 쉽게 합의점을 찾기 어려워 보입니다.